매운집, 신도림역 매운집. 자기소개 한번 해.
백수 최.
어, 뭐라고 하지? 영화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있다.
뭐가 있다?
전문적으로 하던 그 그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찍어야 돼. 답답해서 어 답답해서 못 맡겨.
어, 성에, 성에 안 찬다고. 어.
그거. 그래서 나는 진짜 새삼 대단했던 게 일반인인데 브이로그를 하고 막 그런 여행 브이로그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되게 공부 많이 하고 되게 열심히 한 분들이구나라는 걸 느꼈어.
어, 인정, 인정.
왜냐면 난 일반인에게 액션캠을 맡겼을 때 어떤 불상사가 일어나는지 봤기 때문에 아 못해 그거.
음.
야 영상 편집할 소스가 없다고. 야 이제 흰머리 나. 흰머리 나. 이게 새치가 아니라 흰머리가 난다고.
근데 흰머리 나도 있어.
그건 새치고 여긴 흰머리.
아니, 야, 나 흰머리 할 얘기 있어. 나 흰머리 진짜 안 나거든?
너는 염색을 자꾸 하니까 흰머리인지 뭔지 분간이 안 나겠지.
그 전에도 흰머리가 안 났어. 아니, 근데 <laughs> 찍을 때 언니 흰머리 있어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나 흰머리 없는데 이랬는데 어 스트레스 때문에 흰머리가 그때 생긴 거야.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래서 내가 내가 현장을 왜 그만둔 줄 알아? 현장에서 젊은 나이 퍼스트 단 사람들 있지. 예를 들면 <laughs> 같은 애들 있잖아. 젊은 나이 퍼스트 단 애들 있지.
이거 안 좋은 예 아니야?
자, 자 머리 다 봐라. 다 새치 있다. 진짜 이거 나 이거 장담할 수 있어.
아직 없어.
나 이거 장담할 수 있어. 왜 아직 없는 줄 알아? 아직 서른이 안 돼서. 너 그대로 너 그대로 서른 돼봐라.
<laughs> 아, 삼십부터야?
너 폭발해. 나 이거 장담해. 내가 그 사람들 정수리만 보고 다녔거든.
언니 근데 이거 악담 아니야?
일 안 하고 정수리만 보러 다녔어.
악담이 아니라 팩트야. 아니 팩트.
악담이잖아.
아니 팩트.
악담이지.
F A C T.
악담.
아.
팩트.
악담.
팩담.
백, 백담 뭐야? 처음 들어봐.
아니 진짜야. 현장에서 조명팀, 기술팀, 제작팀 서른 살 넘긴 사람들 중에 퍼스트 일찍 단 사람들 머리 다 봐. 다 흰머리 있다. 나 그거 보고 현장 떴어. 나 저렇게 못 사. 왜? 자, 영화제에도 똑같이 밤새 나 위경련 오고 난리 났었어. 근데 영화제 팀장님들 사오십 대거든?
감사합니다.
없다.
뭔 차이지?
뭔 차이냐고?
어.
영화제는 야근을 할 때가 있을 뿐이지 그게 프로젝트성이기 때문에 쉬었다가 바싹했다가 쉬었다 바싹했다가 하는데 너희는 작품 들어가는 기간이 밀려서 쉴 때뿐이지 들어가면 일단 바짝 시작하고 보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 밤낮이 수시로 바뀌어.
우리도 그러잖아. 길어?
밤 촬영이 많다는 거야. 밤낮이 바뀌어.
연출부는 또 프리부터.
그래.
그래.
근데 밤낮에 밤낮에 바뀌는데 이게 그 밤낮 바뀌는 기간을 며칠 줘? 하루 주지.
응, 하루도 안 주지.
그지.
어, 어.
그냥 그냥 바뀌는 거야.
근데 영화제는 야근이 많은 거지 밤낮이 바뀌진 않아.
담아야 되는 거잖아.
이 새끼 카메라밖에 모르는 바보네 이거.
카바.
글자 절대 안 읽어. 화장실 나가서 혼자.
야, 앵글밖에 못 보는 바보라 그래.
앵바.
제가 앵글만 볼 줄 알지.
앵글만 보이게 만들라. 어이가.
하나 더 볼 줄 알아. 뭔 줄 알아? 배터리. <laughs> 배터리.
이제는 한 개 더 있잖아.
뭐?
색.
색, 아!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생명이지. 찬.
정말 아플 것 같아서.
노래방, 노래방?
어?
나 좋아.
좋아.
가야지, 가야지. 이거를 맨날 대고 사니까 그래서 내가 끝나고 정신과 상담을 받은 거야.
인사해주는 거. 여러분 저 이제 노래방 갈 거고요.
아, 저희 노래방 가서 노래방 가서 인사드릴게요.
안 될 수도 있...
여기 가볼까?
아니 노래방 맞아?
몰라.
아니
아, 오렌지.
언니는 나오는데 가가지고.
그래 이상한 데 가지고 돈 졸라 많이 났다고. 노래방.
감사합니다.
아니 금영이에요? 아 금영이구나.
원래 금영이 좋아.
아니야 태진이 좋지.
뭐래, 금영이 좋아.
금영이 좋... 아 태진이 좋지.
아, 닥쳐, 금영이니까.
아니 우리도 우리도 대신 있긴 있어요.
아!
저쪽 방. 근데 방이
아 태진 주시면 안 돼요?
아, 아, 금영이, 아, 왜 금영?
방이 작아.
금영이 더 좋아. 조용히 해.
아 태진이 좋다고.
아, 시끄러 진짜.
나는 금융이.
체념, 체념.
태녀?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 널 미워해야만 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하나 봐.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사랑해 널 잊을 순 없을 거야. 미안해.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 너를 사랑한대도 그만 참으로 하늘 보내도 그대마다도 그대 가려도 너 하나만 찾게 돼. 내가 다 받을게. 널 응, 시간 없어, 관점에. 박자 아무도 몰라? 혹시 박자 아무도 모르냐고. 완두콩.
더 아프게 하죠. 어떡하나요?
와사비콩.
사랑하고 싶은데 죽을 만큼 너무 보고 싶은데 세상에 가장 하고픈 말 애써 참아볼게요.
응, 매콤해. 와사비콩. 이거 아음?
알아.
당연하지.
빨리 예약해, 다음 곡.
뭐해?
멈추지 않겠다고 누가 나를 아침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달릴 거야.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볼 수 없는 날 어제처럼 햇살은 또 눈이 부셔 눈물이 나 잊어야 하는데 이제 만질 수 없는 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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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잊겠어. 말을 하지 마. 가슴 아파 다 거짓말이야. 먼 날에 널 잊으려 해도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오케이.
사랑이 널 불러가 Fly fly get up and fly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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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그대가 가진 가슴 없어도 You can fly. 사랑이 차갑게 널 버려도 You can fly. 아픈 가슴에 숨이 멎어도 You can fly. Got to fly sky high.
하하하.
눈을 뜨고 바라보면 빛이 나고 꿈을 정말 사랑해도 길 말고 내 뜻대로 가도 숨을 몰아쉬고 진실의 마음을 돈없도 아니고 잠들어서 못 찾을 아무도 널 사랑하지 못한다고 날 똑바로 봐줘도 내 뭘 다이나이트
어. 에이. You can fly.
볼 수 있어 행복했었지. 그렇게 있는데 내게 말하고 울고 있던 게 생각나. 나는 그대 오지 말아요. 그거 알아요. 내 너의 그대 삶의 추억을.
내가 생각했는데?
뺏겼어.
뺏긴 현장 찍어줘.
뺏겼어. 이, 이분이 뺏긴.
예약은 내가 하고 제주는 고민 없네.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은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웃음기 사라질까 가파른 이 길을 좋아.
야, 너 남편 조정치야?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야, 저 새끼 표정 봐, 진심이야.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야, 오랫동안 못 볼 것 같아.
원만했던
아, 근데 잘 불러.
평온했던 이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나는 예약만 하면 노래를 뺏겨. 예약만 하면 노래를 뺏긴다구.
그러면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아, 정인 들어가.
그러면 난 견디겠어. 사랑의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하늘아 제발 그 사랑 나를 힘들지 않도록 혹시나 그 이름을 실수라도 부르지 않도록 사랑아 어떻게든 그 사랑 보내주어야 한다. 그게 누가 봐도 멋진 남자니까.
뭐야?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
야, 아까 마이크 줘요!
Happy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도 답을 알려주세요. So happy 주저앉고 싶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제발 제발 제발요.
It's okay to be happy. 간점의 선생님.
예. 뭐야 이게? 찰랑찰랑 이거야?
야,
찰랑찰랑 할 때 찰랑찰랑 찰랑찰랑 찰랑대네.
맞냐고 이게 맞냐고.
감기 위스키처럼. 아, 그대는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람이 없고 나는 나는 그대 속에서 찰랑찰랑대는 술이 되리라.
야, 다들 준비해.
아니, 찰랑찰랑해서 술을 마셨어야 돼.
야, 키 올린다? 두 개 올려.
어, 좋아.
빠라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바. 빠라바바라바바라바바라바바.
와, 예! 안 돼, 타임이 안 맞아. 결정해줄래?
지금이야!
예!
빠바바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빠라바바라바바.
야, 그만.
나 이 노래 개 좋아해.
가자! 좋아할 줄 알았지?
나 진짜 개 좋아해.
내가 좋아할 줄 알... 내가 다 좋아할 줄 알았다구!
<laughs> 나 개 좋아해.
이게 진짜 순둔명이야, 순둔명. 아무런 말도 맺기 싫어.
아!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
이거 빼박 나래가 난데? 백년도 사랑한 게 아닌데 백 일을 겨우 넘긴 너인데.
아닌데! 어, 그, 얘 베개 결혼은 헤어졌지 않아?
건지 몰랐어요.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사장된 일본을 지우고 사진을 지우고 네가 준 편지 찢어봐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이야.
친구도 만나보고 남자도 만날게. 밥도 잘 먹어보고 술도 좀 마실게. 근데 또 웃긴 게 해볼 건 다 했는데 널 잊는 게 그것만 안 돼.
함께 본 영화 별 태우고
원하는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난 잠시 다 지켜줄 뿐이야. 아무것도 바라는 거 이런 걸 찍어야지 새끼야!
와!
언제든 필요할 때 편히 날 쓰도록 그대는 아야에 있어줄 거야. 어느 날 말없이 떠나간 그림 모습까지도 사랑할래.
언니가 옥주현이야?
네? <laughs> 제가 옥주현이요?
핑클 미쳤나? 아니 보통 핑클 부르는 노래가 있다? 이런 거 안 불러.
야, 이거 불러야지.
나 이거 몰라.
이거 모른다고?
나 이거 몰라. 그러니까 얘가 얘 남자친구 생겼을 때 지가 잘생겼다고 난리핌.
지킬 수 없을
뭐야?
이거더라!
나 이거 몰라.
이걸 모른다고?
몰라.
강아지.
Let's go.
섹시하게 해줘.
섹시.
이거는 안 돼. 미안.
Yo, baby nothing.
뭐야? 이 템포 뭐야?
이거 몰라 너? 이 노래?
몰라, 몰라.
미친.
다른 눈 뜨지 마요. 나만 바라봐주세요. 손 한번 잡아볼게요.
Freedom baby.
아시는 완전 지워주세요.
아,
이런 섹시 저런 섹시 살살 녹아 녹아 행복한 라이프 너에게 뽀뽀해줄게. 달콤해 달콤해 솜사탕 바로 너야.
가자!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시 사는 매혹적인 얘기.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면 할 수
결국엔 다 오타쿠 모임 아니야? 결국엔 오타쿠 모임인 거야.
나 이거 한 번만, 나 이거 한 번만.
있어.
가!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가! 모두의 꿈을 말해서 따다다다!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을 서도 결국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다들 다 오타쿠야, 다 오타쿠.
다시 세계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야! 야! 에이! 에이! 에이!
멜로디! 줄 거야!
딴딴딴따단.
오직 한 가지 기억하고 있는 것, 지금껏 그려왔던 작은 꿈.
되긴 되네?
세게 찾지 마, 그에게 다가오지 마. 이제 내가 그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Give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그만아, 부담스러워.
오늘 날 피해 난 생각을 하지 마.
넌 알고 있어.
때도 있어. 너에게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날 저기라고 하면 아닐 거야.
어리석게 널 잃어버렸어. 하지만 너의 마지막 기대마저 퉁퉁 이뤄질 거야.
아, 영분.
영분 됐는데?
그냥 그냥 해봐. 아, 안 된대. 아.
우리 다시 만나.
음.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만요.
알았어. 감사합니다.
예.
야, 막곡 정해.
아, 예.
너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봐도 내게 먼저 말 걸어주기로 여전히 없어. 마찬가지야. 이렇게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 그지 않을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